안녕하세요. 삶의시인입니다. 2024년 4월 공무원 시험 일정 정리합니다. 자, 오늘 3월 29일은 지방직 공무원 시험 원서 접수 마감일입니다. 반드시 오전 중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서 접수 4월입니다. 4월 15일부터 19일까지가 지방교육청 교육행정, 대표적인 직렬 교육행정이고요. 다른 직렬들도 있습니다. 시험 공고를 안 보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죠. 그래서 원서 접수 되니까 4월 15부터 19. 자, 원서 접수 어디서 해요? 로컬 고시에서 해요? 그건 지방자치단체라고 써있잖아. 교육청 원서 접수는 별도로 있습니다. 거기 가서 하는 거예요. 하긴 뭐 모르시는 분들이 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냥 둬야죠. 네. 자, 시험 공고가 나옵니다. 4월 12일 날 군무원 시험 공고가 나오는데 육해 공군 국방부 각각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바쁜 날이 될 것 같아요. 그걸 다 나오는 걸 봐야 되니까. 그 다음에 4월 중 계리직 공무원 시험 공고가 나온다고 하는데 4월 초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래서 4월 초가 되면 제 블로그 보고 있으시다가 또는 유튜브에 계리직 공무원 시험 공고 해설 방송 나오면 아, 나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시험 성적 사전 공개가 4월 8일부터 4월 9일입니다. 이것도 모르죠? <laughs> 아, 너무 무시하나 내가? 아니야. 우리 구독자들은 알 거야. 그러나 이제 오늘 처음 듣는 분들은 잘 모르죠. 그래서 4월 9일, 4월 8일 날 확인해 봐야 되죠. 본인 국가직 점수. 네, 지금 뭐 마킹, 요번엔 그렇게 마킹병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이 없는데 잘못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OMR 카드라고 하는 거는 잘못된 얘기입니다. 국가직은 OCR로 바꾼 지가 벌써 뭐 제가 찾아본 바로는 뭐 2017년부터, 왜냐면 자료가 2017년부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때도 OCR이더라고요. 그러니까 OCR과 OMR은 다른 방법인데, 그런데 자꾸 OMR 카드라 그래요. OMR 카드가 아닙니다. 그건 중학교 예전에 쓰던 방식이고 OCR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그러니까 지금 걱정하는 거에 비해서는 오류가 적어요. 근데 오류가 난다고 계속 날 거라고 본인이 막 걱정하던데 그걸 걱정할 필요 없다. 자, 그게 이제 판가름 나는 날이 4월 8일이에요. 지금 아마 그거 끙끙대고 계신 분들은 4월 8일 되면 이제 그게 끝나는 거죠. 이제 다행이죠. 4월 8일 되면 아, 모든 게 해소돼. 그런데 이제 요 성적 사전 공개가 나오면 문제가 뭐냐면 내가 안 틀렸다고 한 문제 틀려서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점수만 나오기 때문에 내가 뭘 잘못 마킹했는지 이런 건 잘 모릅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그거에 따라서 점수가 좀 바뀔 수도 있는 상황이다 하는 거고. 자, 그 다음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옵니다. 4월 22일 날 소방시험도 성적 사전 공개예요. 4월 22일. 아침부터 하는 게 아니라 뭐 오후 2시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소방시험은 보통 오후 2시, 경찰은 오후 5시, 뭐 이런 것도 약간 룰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후 2시부터라고 돼 있는 것 같아요. 4월 22일 날. 시험을 3월 30일 내일 봅니다. 토요일 날. 시험 보고 나면 성적 사전공개 4월 22일. 자, 그다음 필기 합격자 발표가 4월 25일 날 소방공무원이 먼저 발표하고 26일 날 국가직 9급 필기 합격자 발표가 나는데, 자, 국가직 9급 필기 합격자 발표는 4월 26일이 아닙니다.
놀랬죠. 25일 날 오후 6시에 나옵니다. 하루 전날에 꼭 발표를 해요. 신기하죠. 네. 합격선을 26일 날 발표해요. 다음 날 발표하고, 다음 날이 원래 발표한 날에 발표하고, 합격선은 몇 점이 이제 합격한다 이런 거는. 근데 합격자 발표는 전날 합니다. 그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요. 그래서 합격하신 분들한테 문자가 가요. 네, 보라고. 합격자 명단에 있나 보라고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내가 문자 왔다 그러면 아, 합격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될 수도 있다. 그러나 꼭 확인해야 되겠죠. 네. 자, 2024년 시험 일정 남은 것만 보면 3월 30일 소방이, 네, 내일 이제 시험 보죠. 3월 30일 날. 그 다음에 4월 20일 날 국회 8급. 그 다음에 6월 22일이 지방직 9급. 6월 22일 지방교육청 9급. 같은 날 시험을 본다면 두 개가. 그래서 같은 날 시험을 보는데 아까 보면 원서 접수가 4월 15일이죠, 이제. 여기. 그래서 제가 중복 접수가 되냐 안 되냐 이런 문제에 대한 거는 이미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보시면 되고요. 같은 날 시험 본다니까. 네. 그 다음에 법원직 9급도 같은 날 봐요. 이게 같은 날 봐가지고 요번에 이제 이게 어느 정도로 나올지가 한번, 네, 경쟁률이 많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법원직 9급은. 자, 그 다음 6월 29일 날 해양경찰 상반기가 있고 지금 원서 접수 중입니다. 지금 4월 1일까지. 그 다음에 7월 13일 7월 달이죠. 군무원. 네, 군무원 시험 있고 7월 20일 날 계리직. 원서 접수 기간이 아직 안 나왔죠. 지금 시험 공고 자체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좀 기다려야 되고, 그 다음에 7월 27일 국가직 7급 1차 보고요. 피센 보는 거죠. 그 다음에 8월 3일 날 경위공채. 이 경위공채가 구경찰 간부 시험이에요. 이제 용어를 바꿨습니다. 바꿨는데 아마 천년만년 경찰 간부라고 할 거예요. 어쩔 수 없어요. 예, 아직도 특채라고 부르고 있으니까. 2015년에 없어진 말이 특채인데 그때부터 안 쓰기로 했어요. 특채란 말 쓰지 말자. 경채로 바꿨다라고 공지했는데 아무도 경채라고 안 하고, 아무도는 아니지. 제 방송 듣는 분들은 이제 경채라고 하고 나머지들은 전부 특채라고 합니다. 여전히 똑같아. 이것도 제가 볼 땐 경간부라고 계속 부를 거예요. 경간부라고 하니까 오해가 있다 막 이래가지고 이름을 경위. 경위는 이제 순경공채가 있으니까 순경이 계급이거든요. 그래서 경위공채로 바꾼 거예요. 경위도 계급이잖아. 그래서 몰라요? 경위가 계급인 도 몰라? <laughs> 모르면 어쩔 수 없고, 검색창에 뭐 경찰 계급 이렇게 쳐보면 <laughs> 경찰 계급들 나옵니다. 순경이 계급이란 거 모르시는 분 많죠? 9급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9급이 아닙니다. 네. 수도 없이 얘기했던 얘기들이고, 그 다음에 국회 9급, 네, 8월 10일 날 보고요. 8월 17일 날 이제 경찰 2차 시험. 경찰 이제 순경공채 같으면 1차, 2차가 두 번 다 있죠. 그다음에 경력 경쟁은 상반기가 있고 하반기가 있어요. 서로 다른 시험을 주로 봅니다. 그래서 자기가 지원할 거에 따라서 상반기에 봐야 되나 하반기에 봐야 되나 이게 또 달라요. 그 다음에 순경공채랑 경체를 둘 다 접수할 수 있냐? 같은 날 시험 보기 때문에 대부분 안 됩니다. 그 같은 때, 그러니까 하반기랑 2차 이렇게는 안 된다는 얘기야. 1차는 경체 보고, 뭐 2차는 2차 이제 상반기라 그러거든요. 상반기는 경체 보고 하반기는 공채 보고 이건 돼. 근데 공부가 다르잖아. 그러니까 항상 사람들이 접수만 하면 뭐해? 시험 과목이 다른데. 지금 어떤 분이 아까도 보니까 사회복지와 교육행정을 염두에 두고 있다. 그래서 접수 다 할 거다. 혹시 중복 접수가 아니냐? 중복 접수는 아니에요. 그런데 같은 날 시험 보는 건 맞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택하긴 택해야 돼. 그런데 문제는 사회복지와 교육행정은 과목이 다르잖아. 일반 행정, 교육행정 마찬가지죠. 시험 과목이 한 과목이 달라요. 그러면 6과목을 공부했단 소린가? 그렇게 공부해서 합격할 수 있을까요? 라는 의문을 좀 품게 돼요. 왜냐, 우리가 5과목을 공부해도 힘든데 6과목을 공부한다는 거는 굉장한 노력이 더 필요한 거잖아요. 물론 이제 공부를 원래부터 잘하시는 분들은 뭘 해도 합격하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은 또 오히려 7급 쪽에 그냥 합격을 하니까. 자, 그래서 그런 부분들 중복 접수 할까 뭐 이런 거 이런 생각을 하지 마시고, 내가 시험을 볼 수 있고 합격할 수 있어야 보는 거지. 합격도 못 할 건데 뭐 양쪽으로 양다리 걸쳐놓으면 뭐 할 거예요? 아무 소용도 없는 얘기죠. 그리고 과락 맞는단 말이야. 그래서 참 슬픈 게 그렇게 해가지고 과락 맞는 분들이 <laughs> 많아요. 접수만 열을 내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원서 접수에만 열을 내고 실제 공부는 수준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쩌다 운이 좋으면 들어가겠지 이러는데 어쩌다 없습니다. 자, 8월 30일 날 지역인재 9급이 있고요. 일부 지역에서 또 지역인재라고 안 하고 뭐 경기도는 우수인재라고 해가지고 이 뽑는 게 또 있습니다. 8월 30일 날. 그다음 교육청에서도 8월 30일 날 뽑는 게 있어요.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해 보세요. 교육청에 보면 교육행정을 뽑습니다. 지역인재는 이제 국가직인 거고 지방교육청에서 또 선발해요. 그러니까 그것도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거는 일부 대상자들만 보는 거고 제 구독자 중에 있을지 모르겠어요. 네. 그 다음에 10월 12일 날 국가직 7급 2차, 10월 19일 날 해양경찰 하반기, 요게 이제 공채가 있죠. 순경공채가 있는 거죠. 해양경찰에서. 그 다음에 11월 2일 날 지방직 7급 고졸 전형이 들어있죠. 지방직 7급은 요때 한 번에 보죠. 국가직은 1차, 2차 이렇게 보는데 1차 합격자만 2차로 가고, 그런 건데 지방직은 한 번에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4월달 시험 일정이 있고, 혹시 더 중간에 끼어드는 게 있으면 제가 좀 정리, 지금 그리고 이게 정리가 제가 맨날 보다 생각 안 나면 빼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업데이트 된 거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